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예, 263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통일찬송가 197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주님 앞에 회개와 용서를 구하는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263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곰 녹여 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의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어제 이어서 말라기서 1장 6절부터 14절 마지막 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말라기서 1장 6절로부터 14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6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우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하였느니라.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의 하나님께 의견을 구하며 그의 이 땅에 이르시고 하였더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님을 찾겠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표는 그 빛으로부터 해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그 이름이 피해를 볼 자, 각 처에서 너희를 위하여 숫양하며 깨끗한 제물 드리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 피해를 볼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지 하고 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짠 것, 병든 것을 가져가는도다. 너희가 이같이 더러운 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 같이 함께 14절 읽겠습니다. 짐승떼 가운데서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말씀을 읽으면서 반복되는 한 가지 단어가 있죠. 만군의 여호와. 여호와의 이름 앞에 만군의라는 이렇게 형용사격의 이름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만군, 이게 한자어를 표현한 건데 모든 군대의 대장이 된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라라고 일컬어지는 표현이 있으면 항상 전투에 나가기 전에 만군의 여호와, 그러니까 지금 싸움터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은 하나님의 심정을 반복해서 말라기 선지자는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격한 감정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습니다. 어제 1절에서 5절까지 살펴본 내용처럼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 귀환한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들은 현실의 실망 앞에 하나님에 대한 마음도 자꾸만 식어갔죠. 그러니까 예배, 제사를 형식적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된 것은 유다 백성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또 그들이 겪고 있는 현실의 문제로만 이루어진 상황들은 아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오늘 6절 이하에 주시는 말씀처럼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야 하는 지도자들의 책임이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사장들의 책임을 만군의 여호와께서 호령하고 호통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백성들의 죄가 없다는 것은 결코 아니죠. 손뼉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겁니다. 지도자가 잘못됐으면 따르는 자들이 고칠 수 있도록, 또 백성들이 잘못했으면 지도자들이 강한 호통을 쳐서라도 꾸지람을 통해서도 바른 길로 가게 해야 되는 겁니다. 무슨 일이 틀어졌을 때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거죠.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마치 입을 맞춘 듯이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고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6절에 이르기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라고 말씀하잖아요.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주인을 공경하니. 자녀가 아버지를 공경하고 종들은 주인을 공경하는 모습이 세상의 일반적인 모습이잖아요. 그런데도 나를 공경하는 모습이 어디 있느냐라고 이렇게 한탄하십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이라 이렇게 부르자 제사장들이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했어요? 라고 거꾸로 반문하고 있죠. 언제 그랬어요? 라고 다시 한번 대들듯이 따집니다. 기본적으로 누군가의 지적을 받으면 거기에 반발하는 것이 인간의 죄성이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원죄의 죄성은 나를 건드리면 내가 중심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꾸중 또는 조언 듣는 것을 결코 반갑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으로부터 나온 악의 근성, 교만, 저항의 본성이기도 합니다. 이사야 14장 12절에서 15절에 이르기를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이게 사단이잖아요. 사단의 대장인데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의 열국을 엎을 자여 어찌 그리 땅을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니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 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이 교만이 누군가의 바른 소리에 울컥 화를 내는 것이 바로 사단으로부터 나온 악의 본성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한국어, 정확히 말하면 한자어 교만은 히브리어로 까하, 가바흐, 룸 등에 대한 번역인데요. 그 말뜻이 바로 우쭐대다 인데 또 다른 말뜻이 자기를 높이다. 이것이 교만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교만의 근본은 내가 중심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교만인 거죠. 지금 제사장들도 교만하게 하나님께 대드는 거예요. 하나님 뭔데요? 해준 것도 없는데 라고 대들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자리에 제사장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만의 사전적 의미는 잘난 체하며 뽐내고 버릇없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결국은 자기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지 못하고 스스로를 높여 대단히 훌륭하고 귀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상태, 이게 바로 교만에 대한 사전적 의미입니다. 여기서 자기를 높인다는 것, 요즘 이 현대사회에서는 자기 존중, 인간 존중, 자기애를 굉장히 강조하죠. 이게 공중권세를 잡은 세상 속에 사는 우리들의 문화입니다. 세상의 문화는 나르시시즘. 네가 가장 중요해. 너가 세상의 중심이야. 우주의 중심이 너야 라고 가르치거든요. 이것이 오늘날의 문화라는 거예요. 교회는 문화에 휩쓸리면 안 됩니다. 교회는 문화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세상의 문화는 너가 우주의 중심이다. 너를 사랑해. 너가 가장 소중해. 이것이 지능 높은 사단의 전략입니다. 지나친 자기 존중은 하나님께서 죄라고 지적하는 교만입니다. 잠언 16장 18절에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잠언 15장 25절에서 여호와는 교만한 자를 집을 허시고 허물고라고 말씀하고 있죠. 욥기 22장 29절에서도 하나님은 거만한 자의 교만을 낮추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31편 23절에도 교만히 행하는 자를 엄중히 갚으신다. 교만은 하나님께서 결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교만을 죄라고 규정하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 가운데 특별히 현대의 이 문화 속에 휩쓸려 사는 우리에게도 슬그머니 자리 잡은 나중심, 내가 중심이야, 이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그 지나친 자기사랑, 교만을 우리 마음 중심에서 치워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에게 자신들의 신분을 유다 백성들이 이제 자신들의 신분, 하나님께서 불러주셔 삼은 선민, 그 신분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그들의 아버지요 왕이 되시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겁니다. 보이지 않으니까, 현실적으로 내게 유익이 되는 것 같지 않으니까 못 본 척 하는 거죠. 7절에 이르기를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 그러면서도 어떻게 우리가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나님의 식탁을 경멸히 여길 것이다 라고 이렇게 떠들어댄다는 거죠. 8절에 이르기를 눈먼 희생제물, 저는 것, 병든 것, 그런 것들을 바치고도 아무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야, 그거 한번 너희 총독에게 갖다 줘봐. 로마 총독에게, 바벨론 페르시아 총독에게 갖다 줘봐. 그 사람이, 하나님도 아는 그 사람인들 저는 것, 병든 것, 눈먼 그 희생제물을, 선물을 좋아하겠느냐라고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의 제사를 더러운 떡으로, 눈먼 짐승으로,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리고 있는 것이 당시 유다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적당히 뭐 대충 별로 도와주는 것도 없는데 그냥 때가 됐잖아, 절기가 됐잖아, 주일이잖아, 왠지 빠지면 찜찜하니까 기복적 신앙을 가지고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리는 모습. 그냥 제물은 하찮고 시장에 내다 팔지도 못하는 것, 어차피 상품 가치 없는 것, 슬그머니 이거 갖다 바치지 뭐. 유다 백성들의 바닥에 떨어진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더 무서운 것은 그 모습을, 그 내용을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다 알고 있는 제사장들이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그걸 용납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더 큰 문제 아닙니까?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율법을 어긋나트리는 그 백성들의 모습을 그냥 용납했다는 것. 형식만 남은 성전 예배, 형식만 남은 제사, 그곳에 제사장들도 같이 맞장구를 치고 있다라는 거죠. 모든 율법 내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경중을 잘 아는 제사장들이 왜 이것을 용납했을까요? 먹고 살기 위해서입니다. <laughs> 먹고 살기 위해서. 자기들이 차지하고 있는 사회적 위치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백성들이 적당히 형식적으로 제사를 드리면 율법의 말씀으로 그들을 꾸중하고 지적하고 바르게 가르쳐야 하지만 제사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자꾸만 줄어드는 걸요. 성전을 드나드는 사람이 자꾸만 줄어들어요. 그러면 올려지는 제물도 시원찮고 줄어들겠죠. 그러면 밥줄 끊어지는 겁니다.
제사장들은 뭘 먹고 살죠? 기본적으로 레위 지파에겐 땅이 없었잖아요. 성전에 예배 드리는 제물로 올려지는 것들의 일부를 그들의 몫으로 받았기 때문에 성전을 찾는 이 제사 드리는 이들이 없으면 그들의 밥줄 끊기는 거예요. 세상 말로. 그러니까 느헤미야서에 나와 있듯이 성전을 찾아오는 이가 자꾸 사라지면 자기 살 길을 찾아 생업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족들이 굶는데요. 느헤미야 13장 10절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내가 또 알아본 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들이 레위인들이 받을 몫이 없다는 건 성전을 찾아와 제사 드리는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느니라. 이뿐이겠습니까? 사사기 때도 마찬가지예요. 17절 7절 8절에 보면 베들레헴에 살던 레위 족속 청년이 이곳저곳을 떠돌아요. 에브라임까지 가요. 먹거리 찾아서, 직무를 찾아서, 정확히 말하면 자기 생업을 찾아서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먹고 살기 위해서 우상 섬기는 일에 제사장 노릇까지 하잖아요. 불쌍한 겁니다. 제사장들. 한편으로 보면 성전에 제사 드리는 자가 없으면 굶게 되는 것 아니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먹고 살기 위해서 백성들이 율법에 어긋난 제사와 그 제물을 드리는데도 눈 감아 주는 겁니다. 그들의 비위를 맞춰서라도 성전문은 열려 있어야 될 것 같고 제사의 연기를 계속 올려드려야 내 몫이 생기거든요. 껍질만 남은 제사, 형식만 남은 예배의 모습. 2500년 전의 이 모습이 오늘 내 모습, 오늘 이 시대의 우리의 교회의 모습이 아닌가 싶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하나님께 번제로 올려드리는 연기가 향기로운 제물이어야 될 텐데 더럽고 역겨워서 내가 받을 수 없다. 그렇게 호통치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레위기 22장 20절 이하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서원할 것을 갚으려 하거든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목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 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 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니 너희는 외국인에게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규정, 제사의 규칙, 규례를 잘 알고 있는 제사장들, 왜 이런 정결한 형식이 필요한 걸까요? 왜 흠없고 깨끗한 제물만을 드리라고 형식적으로 규례를 만들어 명령하고 있을까요? 레위기 22장 방금 읽어드린 24절에 보면, 25절에 보면 하나님의 음식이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은 좋은 고기만 드셔서 고배산 최고급 최상품의 살코기, 소고기만 잡수시기 때문에 이런 정결한 음식, 깨끗한 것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당연히 아니죠. 그건 바로 25절에 나온 것처럼 너희를 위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제사는, 예배는 제사를 드리는 자, 예배를 드리는 자를 깨끗하기 위한 대속의 제사입니다. 내가 드린 제물을 깨끗하고 정결한 제물에게 나의 더러운 죄를 옮겨놓고 그 깨끗함이 내게로 전가가 돼야 되는데, 내가 드린 정성 제물이 내 마음이 더러운데 어떻게 나에게 깨끗한 것이 전가되겠느냐는 거예요. 깨끗한 제물을 드려야 내 죄를 그에게 전가시키고 그 깨끗함이 정결함이 나에게 올 텐데, 내가 드린 마음이 더러운데 어떻게 내 죄가 사해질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를 위하여 정결하고 깨끗한 것을 드리라고 명령하고 있는데, 적당히 저는 것, 병든 것, 찢어진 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어떻게 내가 깨끗함을 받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식이 아니라 너희를 위하여 기쁨이 되기 위하여 깨끗하고 흠없는 것을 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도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교회를 찾는 교인이 줄어들어 교인들 비유 맞추는 목회자들, 또 그런 교회들이 참 많아 보이죠. 하나님의 사자는 다른 말로 하나님의 종입니다. 방금 읽은 본문처럼 종은 주인의 말씀대로 주인을 존경하고 공경하며 살아야 되는 거죠. 자녀는 부모를 존경하고 따라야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목회자는 하나님의 사자요 또한 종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교인들 눈치 보며 저는 것, 병든 것을 갖다 드리는데, 비뚤어진 마음을 들고 와 예배를 드리는데 사람 눈치 보며 성경 말씀을 제대로 선포하지 않는다면 오늘 말라기서를 통해 주시는 말씀이 나를 위한 호통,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호통이 아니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헌금도 해주고 예배 자리도 채워주고 목사님이라고 불러주니까 그들의 눈치를 보며 비뚤어진 어긋난 예배를 그대로 방치해도 되겠냐는 거예요. 그럴 순 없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러면 안 된다고요? 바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를 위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너희를 위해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유다 백성들은 여전히 6절 7절에 이르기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겨버리자 라고 마음속에 품고 있다라는 거죠. 예배는 마음 중심에 내가 아닌 하나님을 모셔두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참여하고 또한 인도되어야 참된 제사요 바른 예배입니다. 세상의 <laughs> 권력자인 총독한테 선물을 드릴 때도 포장부터 명품으로 하잖아요. 하물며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 제사 드리는 자가 가장 예쁘고 정성이 담긴 깨끗한 것으로 드리지 않고서야 어떻게 받으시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있는 그대로 바른 모습으로 드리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그 은혜를 능히 받겠습니까?
백성이 잘못하면, 종이 잘못하면, 자녀가 잘못하면 꾸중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라고 지위와 책무와 역할을 감당케 하신 줄 압니다. 우리가 그 맡겨진 직분, 맡겨진 책무를 제대로 못하면 그 촛대가 옮겨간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은 동네 신, 지역 신이 아닙니다. 우주 만물 천지를 가득 채우신 다스리고 운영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그 받은 책무와 직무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11절의 말씀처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까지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이 촛대가 또 다른 곳으로 옮겨져 그곳에서 영광 받으시겠다 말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이라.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게 복입니다. 그 사람이, 그 민족이, 그 나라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영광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에도 형식이 아닌 진정 내 마음을 드리는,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셔둔 그런 온전한 기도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적당히 보기 좋게, 이건 이방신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화려한 색깔로 차려놓은 상차림, 많은 복채는 귀신들이 좋아하는 겁니다. 우리는 비록 초라해 보일지라도 내 마음 중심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기도, 온전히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